이야기 나누는 시간 행잼터 교육 연구소 정영숙 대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뭐 변함없이 밝으세요.
네. 네, 아우, 밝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항상 웃으면서.
아, 노력을 하는 게 우리 대표님 정도면은 노력 안 하시는 분들은 힘들겠는데.
네. 네. <laughs> 근데 이것도 연습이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돼서 그런지 그냥 뭐 힘든 일이 있다 그래도 씩 웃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농담이고요. 음, 음, 음. 예전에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항상 웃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네. 네.
다시 한번 복습을 하네요.
네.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laughs> 네, 지난주에 이어서 힐링되는 소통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요.
네, 요즘 지인들 만나면 첫인사로 휴가 얘기 많이 주고받죠.
네. 네. 아무래도 예, 때가 때인 만큼.
네네. 저 역시도 누굴 만나면 휴가 잘 다녀왔느냐 뭐 이렇게 묻거든요.
예. 네네네.
네, 대부분이 바쁘게 살다가 오랜만에 힐링되고 좋았다라고 답을 하시더라고요.
음.
계곡에서 텐트 치고 캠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네, 사실 잠자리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았는데도 좋았다라고 느끼는 건 가족 간의 소통이 잘 돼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어. 그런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요, 조금은 굳이 뭐 따지진 않아도 되지만 약간 아이러니한 게 아닌가.
네. 네.
왜냐하면 밖에 나가면 고생인 거 아니에요, 사실.
그쵸. 네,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소통이 잘 되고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뭔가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소통은 보통 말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
말을 논리적으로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힐링이 되는 소통을 하려면 먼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친밀한 관계를 유지.
네. 많은 분들이 가족 간의 친밀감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정작 내 부모님 손 한번 잡아드리는 것조차 해본 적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 네.
네, 어릴 때는 뭐 부모님 어깨를 주물러드리거나 뭐 흰머리를 뽑아드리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그렇게 하는 경우는 드문데요.
네네. 예.
여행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이루어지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저 좀 부끄러워지는데요.
<laughs> 그러신가요?
제가 이렇게 손잡아드리고 아이 어깨 주물러 드리는 건 이건 뭐 언제 했나.
네. 네.
기억도 지금 가물가물하고요. 아유, 좀 반성 좀 해야겠습니다.
음. 네.
하여튼 뭐 이렇게 휴가를 즐기는 기간 동안에는 좀 이제 가족 간의 스킨십도 좀 늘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친밀한 느낌이 드는 거, 뭐 이런 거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가족들도요. 지난 여름에 휴가 갔을 때 8명이서 평상에요.
네.
쪼로록 누워서 텐트 안도 덥다고 그래서 평상에서 잠을 자는데 삶아떼고 쪽잠 잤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불편하셨겠는데요.
그쵸. 그런데 <laughs> 코 고는 소리에 잠꼬대 소리 들어가면서 잠자리 불편해가지고 등이 아파 죽겠다 막 이러는 동생 등을 토닥여주기도 하고 또 한솥밥 해먹으면서 그렇게 몇 날 며칠 함께 하다 보니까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정이 듬뿍 들어서 몸의 불편함을 잊을 만큼 마음이 편안했던 것 같습니다.
밤에 자다가도 자주 깨고. <laughs> 네네네. 음. 예. 음. 네. 음. 아, 이게 또 뭐 불편했던 하룻밤이지만 나름대로의 또 계속 생각나는 이야기거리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만날 때마다 아, 지난번에 너 때문에 이래서 잠을 못 잤어.
<laughs>
코를 왜 그렇게 골아.
네.
뭐 이런 예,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추억이니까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따뜻한 마음을 나눌 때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요. 사실 뭐 이제 이런 기회 아니면은 글쎄 뭐 기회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뭐 스킨십을 하더라도 좀 어색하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뭐.
그쵸. 네.
예, 예.
요즘은 함께 사는 가족들도 얼굴 보기가 쉽지 않은 시대죠.
예, 예.
아이들도 공부하느라 늦은 밤이 돼서야 들어오고 또 맞벌이하는 가정도 많고 또 서로 바쁘다는 이유로 하루 한 끼 온 가족이 모여서 식사를 하기도 어려운데요.
음. 음. 네네.
네. 네.
그런데 그 밖에 나가면 뭐 그래도 스킨십을 할 어떤 기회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생기지만, 예.
네. 그쵸. 놀면서 이제 물놀이 할 때도 그렇고.
근데 집에서는 이런 상황을 뭐 억지로 만들기도 좀 어색하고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뭔가 좀 방법이 있나요, 대표님만의?
네. 제가 아는 어떤 분들은요, 마사지 타임을 만들어서 네네.
마사지 타임이요?
가족들이 모두 집에 들어오면 쭉 등을 보고 앉아서 어깨를 주물러주고 가볍게 또 손발도 주물러주기도 하면서 대화를 하다 보면 어느새 몸과 마음으로 진심 어린 소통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네. 음. 예. 아, 예전에는 그 마사지라는 게 사실은 어린아이 입장에서는 용돈을 받기 위한 <laughs> 그런 수단의 하나였는데,
네. <laughs> 그쵸. 네. 또 요일을 정해서 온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날을 정하기도 하는데요.
네.
식사 당번을 정해서 아이들도 직접 식사 준비에 참여를 하게 한 다음에 직접 음식을 만들어서 대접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뭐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요리는 네, 뭐 라면 뭐 이런 게 들어올 때도 있는데 그래도 막 굉장히 즐겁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염색하는 날을 정해서 서로 흰머리를 염색해 주기도 하고요.
음. 아, 염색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에는요, 문화센터에서 헤어, 머리 커트하는 법을 배워서 남편들 머리를 직접 손질해 주시는 아내분들도.
네네. 아, 저 미용기구 사서 이렇게 해주는 분들 주변에 많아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태섭 씨는 가족 간의 스킨십 어느 정도까지 <laughs> 하시나요?
네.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제가 민망해질 정도로 제가 속죄를 해야 될 정도로 이게 언제 제가 한번 손 한번 잡아드렸나.
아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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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부끄럽습니다.
네, 반성도 하시면서, 네, 중요성을 조금 알고 계셔야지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예. 아이가 엄마와 스킨십을 많이 했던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면역력이 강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에서 연구팀의 연구를 했는데요.
예.
스킨십을 한 커플들은 신체 접촉이 없었던 이들에 비해서 혈압과 심장 박동수가 2배 이상 낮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량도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적절한 스킨십을 하면요. 사랑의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옥시토신이 분비돼서 정서가 안정되고 피부가 접촉한다는 것 자체에서 오는 그 따뜻함과 풍요로움이 심리적 안정감과 만족감을 줘서 이게 이런 그 무의식적으로 힐링이 되는 거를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음. 예. 음. 얻어지는 게 굉장히 많네요.
네, 많죠.
진짜 뭐 가치가 굉장히 높은 게 우리 서로 간의 스킨십인데, 야, 이게 뭐 여행지에서 특별한 그런 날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가족 간에 더 많이 나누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예, 좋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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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네네.
음.
이렇게 가족 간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사람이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고 또 성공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스킨십으로 힐링 소통 가정에서 먼저 시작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음. 아, 그래요. 우리 밖에서만 무슨 이벤트성으로 free hug 이런 거 이렇게 하지 말고요.
네네. 네.
집에 가서 엄마 이렇게 한번 꼭 안아드리고 우리 아이도 한번 이렇게 폭 한번 살포시 안아줘보고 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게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해야지 되는 상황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
그런데 규칙을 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침에 출근할 때 아니면 아이들 학교 보낼 때 안아주고 보내기.
그러니까 이게 어색하지 않는 상황을 미리 만들어 놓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대표님이 말씀하신 게요.
네.
아, 좋은 거 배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은 힐링이 되는 소통의 기회 스킨십을 주제로 해서 우리 정영숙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